네, 여기는 보문단지 안쪽에 있는 어, 경주 세계자동차 박물관이에요. 음, <laughs> 제주도에도 있죠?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아, <laughs> 택시, 택시. 오, 송강호 택시. 포니원. <laughs> 이야, 아, 이랬나? 아, 어우, 겁나 작았어. 아, 야, 아, 오, 좌석 봐. 오, 저 안에. <laughs> 빈티지 차량이래. 아, 이게 롤스로이스야. <laughs> 돈만 준다고 팔지 않는 차. 아, 롤스로이스 내부 한번 볼까? 와, 대단한데? 와, 녹색 재규어 D타입. 오, 운전석을 가운데 놓지, 한쪽 저쪽에. 아, 앉을 수 있게 뚜껑을 덮었구나. 이야, 이런 차 갖고 싶다. 멋진데? 오, 뒷바퀴 봐. 오, 아, 덩크슛 노래 생각나네. 빨간 스포츠카도 갖고 싶었지만 그것보다는 덩크슛이. <laughs> 오, 이게 제임스 딘. 와, 야, 이런 차였어? 오, 대박. 아, 에프원. 이야, 덥겠다. 에어컨은 없어. 와, 포니투. 오, 나의 첫 차, 포니투. 이랬던 거야? 이랬어? 기억이 하나도, 아, 저건 기억난다, 저거. 이렇게, 어, 공기 방향, 방향 아날로그로 바꾸는 거. 손으로 돌리는 거. <laughs> 와, 현대 포니. 어, 삼륜차. 이렇게 낮았어, 삼륜차가. 와. 아, 티코, 티코, 티코. 와, 티코. 이렇게 작았어, 티코가. 진짜 작았네, 티코. 아, 대박. 그랜저, 갓그랜저. 아, 왕년 갓그랜저네, 이게. 야.
어, 이거 저기 아니야? 백투더 퓨처. 어, 맞아. 와. <laughs> 야, 이렇게 생겼어? 작았네. 아, 아, 대단한데? 시트로엔. 아, 공오칠 열두 번째 시리즈. 팔십일 년도 판에 나왔대. 와, 여기 키즈 카페도 있고요. <laughs> 차도 이렇게 또 위에 앉아서 잠깐 쉴 수가 있어. 이야, 여기 구천 원인데요. 구천 얼마겠다. 어, 구천구백 원이에요. 입장료가. 네, 볼만해요. <laughs> 날이 너무 더우니까 올라와가지고 <laughs> 이런 거 보고 뭐 이렇게, 어, 지금은 에이드 이런 거 한 잔 먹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괜찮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